코딩 한 줄도 안 하고 혼자서 1억 원을 벌었다면 믿겠나요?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님. 실제로 일어난 일임. 창업가 폴리오는 개발자도 자본도 없이 단 하나의 SaaS 서비스 Creator Hunter로 약 10만 달러, 즉 1억 3천만 원을 벌었음. 그는 AI와 노코드 툴을 조합해 집 소파 위에서 모든 걸 시작했음. 그의 목표는 단순했음. 브랜드가 자신과 맞는 크리에이터를 쉽게 찾게 하자. 이 아이디어는 자신이 겪은 불편함에서 출발했음. 직접 협업할 크리에이터를 찾는 게 너무 복잡했기 때문임. 당시 시장엔 상품 판매 중심의 인플루언서 툴만 있었고 SaaS나 앱 같은 디지털 제품을 홍보해줄 크리에이터 매칭 서비스는 없었음. 그는 바로 이 빈틈을 기회로 바꿨음. 하지만 처음부터 순탄하진 않았음. 초기엔 사용자들이 서비스의 진짜 가치를 보기 전에 결제하도록 유도했는데 전환율이 바닥이었음. 그래서 그는 전략을 완전히 바꿈. 먼저 써보고 만족하면 결제하세요. 즉 선가치 증명 후결제 모델로 바꾼 것. 그 순간 매출이 폭발적으로 상승했음. 그 다음은 기술의 벽. 폴리오는 코딩을 몰랐지만 대신 AI를 개발팀으로 썼음. Bolt, Lovable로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Claude Code, Cursor로 코드 작성을 자동화함. 그리고 Convex Chef로 단 한 줄의 명령만으로 backend와 frontend를 동시에 구축했음. 결과? 몇 주 걸릴 개발을 단 하루 만에 끝냈음. 그는 또 AI를 서비스 내부에도 탑재함. AI 에이전트가 자동으로 크리에이터에게 연락하고 협업을 제안했음. 즉 사람이 해야 할 영업까지 자동화한 셈임. 결국 폴리오는 유료 구독자 50명, 수백 명의 평생 고객, 그리고 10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음. 그 비결은 단 두 가지. 첫째, AI를 기술 공동 창업자로 삼을 것. 둘째, 꾸준한 기록이 최고의 마케팅이다. 폴리오는 팔로워가 0명일 때부터 트위터에 오늘 만든 기능, 시도한 실패를 매일 공유했음. 그 꾸준함이 신뢰를 만들고 시장의 문을 열었음. 결국 그의 스토리는 이렇게 요약됨. AI를 파트너로 삼고 꾸준함을 무기로 하면 누구나 1인 창업가가 될 수 있음. 이제 당신 차례임. AI라는 공동 창업자를 손에 쥐고 당신은 어떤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겠는가?